좋아했어요, 태아가?
아, 근데 좋아했어요.
어, 진짜?
오, 정말.
어, 저거 저랑 시합도 했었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근데 애들 선물만 고르고 저 정조국 씨 초콜릿 사셨어요?
네. 아, 근데 까먹고 제가 못 산 거예요.
어머, 어머, 어머,
그 신랑이 내 초콜릿은 왔는데
어떡해. 네. 어, 진짜.
어머.
까먹었어, 제가 진짜로.
용돈도 줬는데.
그러니까. 신랑 미안해.
<laughs>
분위기 좋다. 뭘 먹을까, 언니? 백십으로 먹자, 우리. 그럼 하나씩 시키자.
백십으로 하나씩 하나씩 하면 될 것 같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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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치? 오케이.
어. 그, 나 non-alcohol beer 먹으면 안 돼?
어, 난 비어 먹을래.
오케이. 여기는 일 인 일 돈가스를 시켜야 돼서 세 개를 시켰습니다.
아, 근데 다 먹었죠?
네네네.
가뜨나게. <laughs>
음, 진짜 맛있었어요. 살살 녹아. 진짜 라면 먹고 온 거 맞아나?
그러니까 진짜 첫 끼처럼, 매 끼를 첫 끼처럼.
그러니까. 음.
우리가 일 박 이 일 지금 휴가를 받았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을 즐겨야 돼. 오늘 잠을 안 잘 예정입니다. 언니 건배하자.
<laughs> 아, 술 안 먹는 이유가 있었구만.
전 심지어 논알콜 먹은 거 아니죠, 맥주를.
네.
그러니까 정말 배만 부른.
어, 배부를까봐 술을 안 먹네.
어.
그러니까.
어, 그래서 술을 안 먹네. 긴자네요.
네. 자, 안녕하세요. 우리 다 부었어. <laughs> 너무 먹어가지고 그 다음에 얼굴이 너무 부은 거예요.
어.
셀캠 찍는데 너무 민망한 거예요. 얼굴 너무 부어가지고. 우리는 지금 스키야키? 스키야키를 먹으러 갑니다. 자, 오늘의 패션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언맨. <laughs> 곰돌이와 아이언맨.
곰돌이와 아이언맨.
어제 우리 이렇게 아까 어, 진짜? 아,
어, 아, 그러네.
어, 그렇네. 와.
왜냐면 일 박 이 일이니까 짐을 적게 갖고 와야 되니까 옷도 서로 바꿔 입고.
네.
네. 괜찮지 않아요?
오, 괜찮다.
오, 오, 너무 괜찮네요.
그쵸?
아이디어가
느낌 있다.
음.
좋으시다.
근데 진짜 확 다르네요. 다른
그쵸?
음, 다른 옷
사람 입으니까 느낌이.
어.
같아요.
特上すき焼き。はい。
사진 좀 찍어야지.
아이고, 아이고, 셔터 소리가 막.
그러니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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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음, 맛있겠다.
진짜 맛있었어요.
웬일이야.
너무 맛있겠다.
음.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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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달걀.
어머, 안 먹어봐도 맛을 알 것 같아. 맛을 알 것 같아.
진짜, 진짜, 어떡해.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
언니, 먹었어?
별빛이 내린다.
눈물 날 것 같아.
별 몇 개?
진짜 맛있어.
별 다섯 개 만, 만점에 몇 개?
진짜야? 다섯 개.
다섯 개.
대박.
아, 정말 하이파이브.
Thank you so much. <laughs> Thank you so much.
볶음밥까지 해줘요?
네, 장난 아니에요.
어머, 세상에나.
어머, 저거 미쳤다, 진짜.
아우, 잘하신다.
진짜 맛있다.
아, 저렇게 해서 위에 그냥 올려 먹는 거예요?
네, 네. 오.
오.
우리나라 볶음밥이랑은 약간 다르네요.
응. 어, 직원분 카메라 워킹이 좋으시다.
잘
갑자기 제가 이거 한 번만 찍어주시면 안 돼요?
어.
갑자기 막
막 이렇게 줌이 막 이렇게 들어오면서 하나씩. 대박이었어.
잘 찍으신다.
잘 찍으셔.
오, <laughs> Thank you so much.
아홉 끼.
아우, 또 실컷 먹었겠네.
안
하는 거 아니야?
아, 남편이 찍어줬구나. 남편이 저렇게 많이 먹고 온 거 알아요?
이거 방송 보면 아시겠죠?
<laughs> 보고 놀랄 것 같아.
하는 거 아니야?
하는 거야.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즐거웠어요. 저희 돌아왔어요. 이제 육아에 전념할게요. 안녕.
아우, 좋네.